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lf소나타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구매 대행을 희망하신 분께 연락을 받게 되었는데 출퇴근 용도의 중형차에서 연비 효율이 좋은 하이브리드를 희망을 하셨습니다. 희망하신 예산이 1,000만원 중반선이었었기 때문에 희망하신 내용에 적합한 차량을 찾아보다가 이번 차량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내용은 2016년형에 현재 주행거리는 59,000km가 주행된 상태였었고요. 가장 상위 등급이었던 프리미엄 등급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통풍 시트 같은 옵션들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용도 이력이 없는 1인 소유로 주행이 되었고 단 한 건의 보험 처리를 한 내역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서류 내용도 굉장히 좋은 상황이었었고요. 차량이 판매가 된 가격은 1675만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희망하신 예산에 적합했던 차량이었었고요. 차량의 색상은 흰색이었습니다. 이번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험 처리한 내역이 한 건도 발견되지 않았었지만 점검을 진행을 하면서 도색이 되어 있는 곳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도막 측정을 해보니까 조수석의 뒷문과 뒤에 휀더 하단 부분에 이 두 판에 도색이 들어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아마 차량을 매입해서 상품화를 진행을 하면서 도색을 했던 것으로 예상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보험 처리한 내역이 없다고 할지라도 점검을 진행을 해보다 보면 도색이나 교환 같은 내역들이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비로 수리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보험 처리한 내역이 한 건도 없다고 할지라도 점검을 진행을 하면서 이러한 부분들까지도 체크를 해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부의 상태에서는 제 예상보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보다 전반적인 내외관의 상태는 깨끗한 편이었습니다. 보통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상처들이 생기고 사용된 흔적들이 남길 마련인데 이번 차량은 그러한 흔적들이 있었지만 예상보다 더 적은 편이었었고요. 전반적으로 양호했던 수준이었습니다. 점검을 진행을 하면서 진단기를 연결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체크도 해보았는데 고장 코드도 전혀 없는 상태였었고요. 충분한 시운전도 해보고 마지막으로 하부 상태까지 체크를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하체 상태에서도 녹도 심하지 않았고 오일이 누유되거나 사고 흔적이나 특별한 특이사항들이 발견되지 않은 깨끗한 하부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1열 타이어가 교체 주기가 다 되었었기 때문에 타이어는 예방정비 차원으로 교체 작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마모 상태가 많이 닳아있던 타이어를 탈거를 하고 희망하신 타이어로 교체를 하는 출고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열의 타이어는 현재까지 교체가 필요 없이 좀 더 주행이 가능했었기 때문에 이러한 출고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실내 시트를 모두 탈거를 하고 실내 클리닝을 하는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블랙박스는 전차주분이 떼가셨기 때문에 새 블랙박스를 장착하는 이러한 간단한 출고 작업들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점검을 진행을 해보다 보니까 전 차주분이 차량을 운행하시면서 정비를 해오신 정비 내역서들이 그대로 보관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1인 소유로 주행이 되었고 용도 이력도 없었고 이렇듯 정비한 내역서들을 보관하고 있는 차량들은 전반적으로 차량의 상태가 좋습니다. 이번 차량도 그러한 상황이었었고요. 그리고 가장 상위 등급이었었기 때문에 HID 헤드램프도 장착이 되어 있고 전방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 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현재 시동이 걸린 상태인데 시동이 걸린 상태이지만 확실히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면서 정숙한 것이 특징입니다. 약간의 고주파 음만 들릴 뿐인데 연식이 오래 지났음에도 조용한 것이 굉장히 특징인 하이브리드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엔진룸 위쪽에서도 오일이 누유되거나 별다른 특이사항들은 발견되지 않은 깨끗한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는 적재 공간이 가솔린과 비교해서 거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하이브리드 배터리가 이 트렁크 아래쪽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적재 공간이 넓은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에서도 별다른 특이사항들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실내에서도 흡연한 흔적이나 냄새도 발견되지 않았었고요. 연차로는 8년차가 되는 차량인데 실내 상태에서도 탑승한 흔적들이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1인 소유로 주행이 되면서 주행거리도 짧게 주행이 되다 보니까 전반적인 실내 상태도 깨끗한 편이었었는데 우선 JBL 사운드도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시트의 상태들도 현재까지 사용된 흔적들이 많이 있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편에 속하는 시트 상태였습니다. 뒷좌석을 확인해 보게 되면 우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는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탑승할 수 있는 승차 여유 공간도 중형차 치고는 굉장히 넓은 차량이고요. 시트에 사용된 흔적들도 이 정도 연식에 비해서는 굉장히 깨끗한 편에 속하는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출퇴근 용도로 사용을 하기에는 이만한 차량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활용성이 좋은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전석 문을 열어보게 되면 운전석의 시트 상태도 현재까지 사용된 흔적들이 연식 대비해서는 굉장히 깨끗한 편에 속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가죽의 상태가 사용된 흔적이 많이 남아있지 않았고 전동 시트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실내에 탑승을 했을 때 이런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lf소나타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봐도 그렇게 구형스럽지 않은 디자인인 것 같고요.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스마트키도 현재까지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게 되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확실히 시동이 걸렸을 때 시동음이 들리지 않습니다. 전기 모터로 시동이 걸리기 때문에 시동이 걸렸을 때에도 굉장히 조용한 것이 특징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59,000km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게 주행된 차량이었었고요. 전반적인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이 연식 대비 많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실내 상태에서 사용된 흔적들이 거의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잘 까지곤 하는데 그러한 증상들도 보이지 않는 차량이었었고요. 8인치 순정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 터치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도 현재까지 선명하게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가장 상위 등급이었었기 때문에 열선 시트와 열선 핸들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도 조수석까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물리 버튼들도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블루링크가 지원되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도 장착이 되어 있고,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lf소나타 하이브리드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차량이 판매가 된 가격은 1675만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인기가 많은 하이브리드이지만 아무래도 연식이 조금 지났기 때문에 가격은 굉장히 낮아진 상태였는데 또 주행거리도 짧았었고 서류 내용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중고로 구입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상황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출고 작업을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계신 쪽으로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고요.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